안녕하십니까, 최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막국수 식당인 정선막국수를 소개해드립니다. 메뉴판 보시죠. 물막국수가 6,000원, 비빔막국수 7,000원. 다른 막국수 집에 비해서 한 1,000원 혹은 한 2,000원 정도 더 싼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막국수 곱빼기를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곱빼기 값이 1,000원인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막국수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면수가 나오는데요. 요즘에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 손님도 별로 없고 면을 삶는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면수가 좀 맑은 느낌입니다. 근데 맑은데도 마치 숭늉처럼 구수하고 맛이 있었습니다.
계란 줄까?
아, 나왔어, 나왔어.
계란 줄까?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막국수 나왔습니다. 아주 거뭇거뭇한 면발과 그리고 육수가 고기로 우려냈는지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이 집은 막국수 곱빼기를 시키면 계란이 두 개가 올라오는데 흔치 않은 모습입니다. 대부분 하나가 올라오는데 두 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가져가. 파를 막 넣어놨다.
아, 줄게, 줄게. 맛있어. 아니, 일로 와, 너. 소은아, 장난하고 그러면 안 돼. 또 줄게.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가 메밀 껍질이 면에 그대로 박혀 있고 그래서인지 이제 면이 거뭇거뭇하면서 메밀의 구수한 향이 아주 그윽하게 많이 납니다. 이거야 이거. 이게 여기 또 이게 맛있어 이게. 예, 이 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백김치거든요. 이 백김치랑 같이 먹으면은 정말 더 개운하고 백김치가 한껏 이 막국수의 풍미를 살려주는 그런 맛입니다. 뭐지? 속이 풀리는 느낌.
아, 여러분 이 막국수는 어디로 갈까요? 오이가 아주 터프하게 들어갑니다. 쫙 상남자처럼.
너무 실모잖아.
아, 진짜 맛있다. 진짜 겨울에 먹어도 맛있어.
원래 겨울에 먹어야 돼.
아, 우리 여름에 오면 사람도 많고 너무 북적북적거려서 싫은데 겨울에 오니까 사람도 별로 없고 맛있네.
점심시간 끝났잖아, 그리고.
3시까지만 한대요. 11월부터는 2월까지. 아, 육수 진짜 맛있어. 육수가 진짜 맛있어. 아, 역시 해장은 막국수입니다. 어느새 다 먹어가고 있습니다. 아, 국물을 싹 마시면서 들어가는 면발이 너무 맛있어요. 찐맛집입니다. 진짜 찐맛집.
빼이가, 빼이가 뭐야?
아, 배도 들어가 있습니다. 배 비싼데, 그치? 배 들어가 있고,
뭐,
뭐야 이거 무 들어가 있고요. 계란은 2개씩이나 들어가요.
곱빼기야.
곱빼기는 2개 들어가고 보통 하나가 들어갑니다. 아, 해자예요, 해자. 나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
집이니까 그 여자를 잡아가지고 저기 하려고 용을 쓰는 거야. 근데 나중에 쟤 누구지? 김정은이도 성평이하고 엮여지는 것 같아.
여러분은 지금 조선시대에서 오신 임꺽정을 보고 계십니다. 예, 아주 오래된 가마솥인데요. 이곳에서 고기 육수를 우려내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예, 이 식당 바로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식사를 다 마친 뒤에 사장님께 주차권을 달라고 하면은 1시간을 무료로 찍어주십니다. 예, 이 집은 제가 여름이면은 한 일주일에 3번, 4번 정도 찾는 맛집인데요. 아, 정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맛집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심심하지도 않은 그런 맛. 그리고 육수에서 풍겨나오는 아주 깊은 깊은 맛. 그리고 면을 씹을 때마다 풍기는 메밀의 그윽한 향. 아, 정말 너무 좋습니다.
물막국수도 맛있지만 비빔막국수도 상당히 평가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는 편육도 아주 평가가 좋은데요. 조만간 제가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식당 한번 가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최도사의 맛집 탐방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커트!